그 홍준표 전 시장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 기사 보고 사실 좀 놀랐어요. 그러니까 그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홍사모 뭐 이렇게 홍준표 지지 모임 이런 데서 이재명 지지를 선언했어요.
그러니까 <laughs> 그분들이 이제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오죽하면 갔겠냐 이런 이제 생각을 먼저 하게 되죠.
와, 나 여기까지 갔나 싶어요. 예. 그 마음도 이해되죠.
다른 분들 지지 모임 갈 수도 있다고 모르겠어요. 잘 그 사람들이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판단을 못 하겠고, 홍준표 후보를 엄청나게 도왔던 그 이병태 교수, 이분이 이제 갔잖아요. 이게 이제 모든 걸 말해준다고 보는데, 이분이 여러 가지 AI 관련한 부분이라든지 산업정책 관련해서 홍준표 후보 곁에서 얘기하느라고 토론회 때도 여러 번 언급됐던 분이잖아요.
그렇죠. 네. 예, 그렇죠. 예. 토론회 때 뭔가 저는 그분이 <laughs> 나와 있는 줄 알았어요.
그 뭡니까? 이병태 교수한테 물어보세요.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.
너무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.
예. 이분 굉장히 보수색이 강한 분이고 국회 나오셔가지고도 민주당 의원들하고 막 굉장히 세게 아주 강단 있게 맞섰던 분인데,
네.
이분이 이제 그쪽으로 갔단 말이에요. 소주성 성장 이런 거 못하게 가겠다, 이게 이제 명분이더라고요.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참.
야, 그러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홍준표 후보가 사실 약간 저는 뭐 의도적이진 않았겠지만 그러니까 계속해서 당에 대한 쓴소리, 뭐 본인이 피해자로서 어떻게 피해를 받았는지의 얘기가 너무 구체적이고 신랄하게 나오다 보니까 지지자들이 저렇게까지 마음을 돌렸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쪽에서 이재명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준 거.
예, 예. 맞아요. 예.
이걸 이제 우리는 반성해야 되는 거고. 참 이번 선거 참 이걸 봐야 될지. 제가 사실은 이제 선거 때마다 선거 방송 하잖아요. 이번에도 처음에 하자고서 아우, 나는 이제 본선 뛸 거니까 못한다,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이제 본선은 못 뛴 상황이니까 막 여기저기서 연락 온단 말이에요. 하고 싶겠습니까?
저도 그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저도 이제 당에서 연락이 왔었어요. 그러니까 선거 방송을 좀 내부 인사, 외부 인사 같이 해갖고 좀 릴레이 방송 한번 하고 싶다고. 근데 아직 결정된 건 아니었는데 의향이 있느냐.
예.
사실 저는 그때 이제 그거를 연락받았을 때는 전당대회 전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한동훈 후보가 된다라는 생각을 했고, 아, 하겠다.
네.
네, 하겠다. 했다가 이렇게 뭐 이게 떨어지시고 나서 그래도 국민의힘을 위해서 뭔가 역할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까지도 했었어요. 근데 저는 한덕수 후보와의 내홍을 딱 겪는 거 보고 제가 바로 전화했어요. 나는 이런 거 못하겠다고. 예, 그 마음 알죠. 예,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보면서 저도 그 마음을 누구보다도 더 같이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. 예.
그리고 제가 이제 주로 우리보다 좀 우리에게 우호적이지 않은 방송 가서 이제 싸우는 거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지난번 총선 때도 MBC 가서 유시민이랑 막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MBC 라디오에서 뭐 제가 나오는 걸로 아예 돼 있더라고요.
예. 그렇죠. 예.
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진행을 이제 엉뚱한 분이 하시길래 제가 방금 전에 여기 오기 전에 난 못한다고 했어요.
아. 음.
그렇게 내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다. 원래 진행자가 아닌 다른 하여튼 뭐 그런 사람이 진행하면서 한 5시간을 쭉 한다는데 안 한다고 했죠.
그러니까 사실 이번 대선이 참 마음이, 그러니까 뭐 마음을 좀 많이 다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 대한 프라이드, 뭐 품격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마음을 많이 다친 것 같다, 예, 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근데 그 한덕수 후보는 왜 선대위원장 고사했을까요? 이분은 왜 선대위 불참했는지 좀 궁금했어요. 그렇게 포옹까지 하고 나서.
그거야 뭐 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 마상을 엄청 입었겠죠.
마음의 상처.
저분은 그냥 자기가 기호 2번 한덕수로 뛴다고 생각했을 거예요.
그렇죠. 예.
아무런 그 이외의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 안 했을 겁니다, 아마. 당연히 단일화에 응할 거고, 단일화하면 당연히 이기게 해준다고 하니까,
<laughs>
50몇 년 공무원 했던 그 어떤 자기의 경력 이런 것만 생각하고 이제 했는데, 이거 뭐 일주일 만에 50년 경력이 날아간 거 아니에요.
아, 그렇죠. 마지막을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게 됐는지. 그러니까.
이거죠 뭐, 이거.
아, 그렇죠. 예. 이상한 거 메고. 근데 제가 이건 좀 잔인한 질문이긴 한데 진짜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진짜 당비 10,000원 냈어요?
아, 그거는 당원 가입하려고 낸 거고, 그 기탁금 1억을 냈대요.
맞아요? <laughs> 아, 기탁금 1억은 냈다.
예, 접수할 때 그때 냈대요.
그럼 1억 10,000원 썼네요.
1억 만원. 네.
1억 10,000원을 썼다. 그래요. 혹시 경선 같이 진행했던 분들은 뭐 그런 거 없죠?
근데 그 1억, 그게
네, 네, 네. 그런데, 네.
절차가 진행된 걸로 봐야 되나? 어쨌든 그게 반환은 안 됐을 겁니다, 아마.
아, 그래요.
당은 절대 반환 안 해주니까.
<laughs>
예, 모르겠습니다. 예, 1억 만원인지 만원인지 1억 만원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네, 1억 10,000원. 아, 그렇구나. 그럼 그 새벽에 10,000원 낸 건 맞구나. 예.
그거는 이제 당원 가입하기 위한 이제 최소한 요건이라고 냈을 거예요.
당원 가입에 10,000원. 야, 그렇구나.
예.
네. <laughs> 지금 여러분들이 10,000원 반환해주기만 해라.
1억 주기만 해봐라.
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저희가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는데 <laughs> 1억 원의 행복이 일주일이었다. 뭐 이런 글도 주시네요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많은 후원해 주셨는데요. 응원의 댓글도 읽어보고 싶습니다. 네, 감독님 한 분씩 보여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QIQFUSTJD님. 김문수 못 이길 거 알아요. 대선 후에 친윤이 대부분인 당내 지분 확보를 위함입니다. 라는 글 주셨네요.
김문수 후보가요. 당내 지분 확보 어려울걸요. 지금 진정으로 김문수 후보를 도와주는 현역 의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.
네, 네. CHMII님. 한동훈 대표의 패배 알리바이 만드냐는 워딩 끝내주네요. 라는 글 주셨어요.
저게요. 저렇게 한동훈 후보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말을 못 하는 거예요, 이제.
아, 그러네.
예.
예, 예.
니네 이럴라고 그러지? 하니까 그 말을 못 아, 그건 아니고 라고 말이 나오거든요.
정곡을 칵 찔렀어. 아, 뜨거!
아, 그건 아니고 라고 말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아닌 거예요, 이제. 그렇기